안녕하세요. 이 자리에서 발표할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국립암센터 한규태라고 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2025년 2월에 게재된 간호정책 도입이 중환자실 간호인력과 원내 사망률에 미친 영향에 관한 연구입니다. 환자 안전과 간호의 질 향상을 위해서 충분한 인력 확보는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WHO에 따르면 2030년까지 전 세계적으로 570만 명의 간호사 부족이 예고된 바 있고, 또 이제 GBD 스터디에서는 전 세계 76% 국가가 간호인력 부족 상태에 놓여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간호인력 부족 이슈는 단순 저소득 국가 그리고 인프라가 갖춰지지 않은 나라만의 문제는 아니고요. 통계에 따르면은 2019년 기준으로 인구 1만 명당 간호사 수가 1분위 119명, 그리고 고소득 아시아 태평양 지역이 99명 정도 수준인데에 반해 우리나라는 그 절반 수준에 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정부는 1999년부터 간호등급제를 운영하면서 이 간호인력에 대한 보상 강화를 통해 인력 확보를 원활히 하고자 했었습니다. 또 이러한 정책이 2018년 4월에는 간호등급 산정 기준이 병상수에서 환자수 기준으로 변경되면서 그 보상을 좀 더 정교히 하고자 하였고, 2019년 10월에는 그 적용이 전국으로 확대되었습니다. 결국 이러한 정책의 도입을 통해서 의료기관이 간호인력을 더 많이 고용하도록 유도하고 결과적으로 간호사의 근무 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노력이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정책은 중환자실에서도 이루어졌는데요. 우리나라 2014년부터 중환자실 대상 적정성 평가를 통해서 간호 인력 대비 병상 비율을 주지표로 관리해온 바가 있습니다. 또한 2018년 7월에는 중환자실 간호 등급 수가가 인상되면서 등급이 높을수록 병원의 보상이 더욱 커졌습니다. 또 2020년부터는 병원 단위가 아니라 ICU 유닛별로 이제 간호 등급을 산정함에 따라서 그 보상을 더 크게 하였습니다. 이러한 간호 정책의 효과성을 평가하는 것은 이 초고령 사회에서의 그 수요 증가를 대비하는 차원에서 중요한 근거가 될 것이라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에서는 크게 두 가지 목적을 갖고 있습니다. 이 간호정책의 도입이 ICU 간호사 대 병상 비율, 즉 간호 등급의 변화를 얼마나 영향을 미쳤는지, 그리고 간호인력 수준에 따라서 입원 사망률과 어떠한 관계가 있었는지를 비교함으로써 간호정책이 실제로 환자 결과의 개선에 기여했는지를 검증하고자 했습니다.
다음 연구 방법입니다. 이 연구는 건강보험 청구 데이터를 활용하여서 2016년부터 2020년까지 중환자실에 입원한 심뇌혈관 질환 환자 35만 4천 명을 대상으로 하였습니다. 이 요양급여 적정성 평가의 선별 기준을 통해 병원과 환자들을 분류하였고, 또 이제 80세 이상의 고령 환자는 제외하였습니다. 분석에 쓰인 주요 결과 변수는 크게 두 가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첫째로 ICU의 간호사 대비 병상 비율, 둘째는 in-hospital mortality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관심 변수도 마찬가지로 첫째로는 이 간호정책 두 가지, 2018년에 이제 보상의 확대가 된 부분, 그리고 2019년 이후로 이제 간호 등급의 산출 방식이 전국적으로 확대된 것, 즉 이제 보상의 강화와 산출 방식의 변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관심 변수는 간호사 대비 병상의 비, 그리고 10년 이상의 경력 간호사의 수로 고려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각각의 phase 두 가지의 분석을 하게 되었고, 분석 방법 역시도 첫 번째로서는 interrupted time series 분석을 통해 간호정책의 도입에 따른 이 간호 등급의 변화의 추세를 살펴보았고, 두 번째로는 GE 모형을 활용한 회귀 분석을 통해서 간호인력 확보 수준에 따른 in-hospital mortality를 비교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간호정책 도입에 따른 간호인력 확보 수준의 변화입니다. 그래서 정책 도입 전인 2016년 1분기에는 1등급이 3.7% 수준이었는데 2018년 3분기 도입 직후에는 이 11.2%로 증가하게 되었고, 결국에는 1등급 비율이 20%가 넘어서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러한 변화를 종별로 비교했을 때 상급종합병원의 간호등급 개선이 좀 더 두드러졌는데요. 2018년 초기에는 1등급 비율이 30%가 안 되는 수준이었다가 2020년에는 90%를 넘어서게 되는 것을 관찰하게 되었습니다. Interrupted time series 분석 결과에 따르면 두 가지 간호정책 모두 도입 직후에 급격한 변화는 관찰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보상의 강화라는 첫 번째 정책의 도입 이후에는 점차적인 추세의 변화가 관찰되면서 유의미한 결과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간호사당 병상수가 꾸준히 감소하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산출 방식의 변경에 해당하는 두 번째 정책은 유의미한 변화는 크게 관찰되지 않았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분석 단계에 해당하는 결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간호 인력 대비 병상 비율이 늘어날수록 사망 위험은 odds ratio 1.17, 그리고 경력 간호사 10명 증가 시 사망 위험은 odds ratio 0.97의 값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즉 간호 인력이 적을수록 사망률이 높았고, 그리고 경력 간호사가 많을수록 사망률이 낮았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하위 집단 분석에서도 유사한 결과를 보였으나 종별, 지역별 비교에서 약간의 차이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종별에서는 상급종합병원에서 간호사 대비 병상비의 영향이 더 컸고, 지역별 비교에서는 수도권 지역에서는 간호사 대비 병상비에 따른 사망 위험이 조금 더 눈에 띄었고, 반대로 이제 지방 중소병원에 해당하는 데서는 경력 간호사 수에 따른 사망의 영향이 조금 더 크게 관찰되는 이러한 차이점을 보였습니다. 다음으로 결론 및 고찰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신규 간호사의 높은 이직률은 간호 업무량의 증가로 이어지고 열악한 근무 환경과 결합되어서 간호사 부족 문제를 악화시킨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정책이 도입된 바가 있고, 이 연구에서는 그러한 많은 노력 중에 2018년에 이 보상 강화 정책이 실제로 병원의 간호 인력 확충에 효과적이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보상체계는 결국 의료기관이 간호사를 적극적으로 고용하도록 유인하게 되었고, 특히 규모가 큰 상급종합병원은 이러한 정책에 보다 민감하게 반응하게 되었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이 연구에서는 간호사당 병상수가 증가함에 따라 원내 사망률이 증가하는 결과를 이제 관찰하게 되었고, 경험이 풍부한 간호사가 증가함에 따라 사망률이 낮아지는 결과를 관찰하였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간호 인력의 확보 및 경력 간호사를 육성하는 것, 즉 간호사가 계속 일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위 집단 분석 결과에서는 지역 및 병원 유형에 따른 다른 결과를 보이면서 지방에서는 경력 간호사의 중요성, 그리고 반대로 대형 병원에서는 간호사 대비 병상수 그리고 환자 수를 줄여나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결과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러한 결과를 종합적으로 보았을 때 병원과 그리고 지역의 상황에 따른 정책적 개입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재정적 측면의 간호 정책은 병원이 더 나은 환경을 조성하도록 장려하는 긍정적 효과를 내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단순 재정적인 지원만이 정답은 아닐 수도 있고, 다양한 관점의 연구를 통해서 여러 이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전략과 극복 방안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이 이 연구의 궁극적인 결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